소설인 삼국지 연의에서의 동승은 한나라의 충신으로 묘사되며 헌제의 밀명을 받아 조조를 암살하려다 일이 발각되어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처럼 삼국지 연의의 영향 때문인지 동승에 대한 이미지를 나열하자면 한나라의 충신, 헌제의 장인, 조조를 암살하려다 실패한 사람 정도로 요약됩니다. 그런데 삼국지 연의에서 조조와 대립하는 인물들은 대체로 도겸처럼 미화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아마 동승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동승이 어떤 인물이고 실제 역사에서도 과연 한나라의 충신이라고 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승은 개인 열전이 없는 인물인데 보통 이러한 인물들은 출신 성분에 대한 기록이 없거나 관련된 정보가 매우 부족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선주전에서 대성지가 단 주석과 후한서에 그와 관련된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을 종합해보면 동승은 한나라 영제의 모친인 동태후의 조카이고 동탁의 사위 우모의 부곡 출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잘나가던 외척 출신이 동탁군 부곡이 되어버린 것인데 어떠한 연유로 그렇게 되었는지를 여러 기록을 통해 들여다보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동태후는 한나라 영제를 낳은 친모입니다. 하지만 영제가 즉위했을 때 이미 황태후의 자리는 두씨가 차지하고 있었기에 동태후는 영제의 친모이긴 했으나 어떠한 권한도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두씨 가문이 황관을 척결하려다 도리어 역습을 당해 패망하게 되면서 동태후에게 기회가 찾아오는데 영제는 곧바로 친모인 동태후와 삼촌인 동총을 영접해 수도로 불러들입니다. 그런데 동태후의 행태는 생각 이상으로 최악이었는데 그녀는 직접 영제에게 관직을 팔아 재물을 구하도록 종용했고 이를 통해 거둬들인 돈으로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동총은 동태후를 사칭해 청탁을 받은 죄로 감옥에서 생을 마감했다고 하니 그냥 가문 자체가 재물욕이 매우 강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동태후의 조카인 동승도 이러한 시류에 편승해 많은 재물을 축적했거나 이러한 부정부패에 연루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영제는 왕미인과의 사이에서 유협을 낳았는데 하황후가 이를 시기하여 왕미인을 독살했기에 동태후가 유협을 기르게 됩니다. 그래서 동태후는 여러 차례 영제에게 하황후의 아들인 유변이 아닌 자신이 기른 유협을 태자로 세울 것을 권했고 이로 인해 동태후와 하황후의 사이는 매우 악화됩니다.
이처럼 동태후가 직접 유협을 양육했으므로 아마 동승은 어린 유협과 안면을 텄을 확률이 높습니다. 중평 오 년에 동태후는 조카인 동중을 표기장군의 자리에 오르도록 해 하황후의 오빠인 대장군 하진을 견제하려 합니다. 중평 육 년 영제가 죽고 하황후의 아들인 소제가 어린 나이에 황제의 자리에 올랐기에 하황후가 국정을 맡게 되었고, 이때부터 동태후와 하황후의 권력 다툼은 더욱 심해집니다. 그리하여 하황후는 동태후가 정사에 참여하려 할 때마다 이를 막아섰는데, 이로 인해 동태후는 분노하고 욕을 하며 하황후에게 너가 지금 교만하게 너의 오빠를 믿고 멋대로 구는 것이냐. 당장 표기 장군에게 칙서를 내려 하진의 목을 베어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하진은 이러한 동태후의 발언을 매우 위험하게 받아들였고, 이에 곧바로 동태후와 그 집안이 매관 매직으로 부를 쌓은 것을 지적하며 정치적 공세에 나섭니다. 그리고 연이어 표기장군부를 포위한 뒤 동중을 체포하여 관직에서 내쫓았기에 사실상 동씨는 팔다리가 다 잘려 모든 권력을 상실한 상태가 되어버렸으니 이후 동중은 자살했고 동태후도 근심하고 걱정하다가 병을 얻어 갑자기 죽어버립니다. 동승의 가문은 이렇게 하루아침에 풍비박산이 나버렸고 가문의 원수인 하씨의 권력은 영원할 것 같았으니 동승은 앞날이 깜깜했을 것입니다. 하진이 십상시의 난으로 죽고 그 과정에서 동탁이 어부지리로 권력을 잡게 되었는데, 특이하게도 동탁은 동태후를 자신과 같은 성을 가진 동족이라 여기며 친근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동탁은 황제였던 소제를 폐위하여 동태후가 기른 유협을 황제로 만들었고 동태후를 죽게 만든 하태후를 비난하며 죽여버립니다. 이처럼 동승은 헌제와 동탁이 모두 친근하게 여기는 동태후의 조카였으니 다시 기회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이고, 동승 입장에서도 권력을 잡은 동탁의 편에 서는 것이 무조건 이득이었습니다. 게다가 동탁은 동승의 가문의 원수를 갚아준 인물이었기에 그가 동탁군 소속이 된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오히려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동탁의 사위인 우모가 동탁군의 주력군을 거느렸고 동승이 그 소속이었기는 하나 동탁군 내에서 그가 어떠한 활약을 했다는 기록이 없고 동탁 사후 이각과 곽사가 주도할 시기에도 언급이 없는 것을 보면 동탁군 내에서 주류 세력에 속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동승은 헌제가 이각을 피해 장안을 떠나 동쪽으로 갈 때 호위를 담당했는데 아마 헌제는 동승이 동태후의 조카라서 자신과 혈연으로 이어져 있었기 때문에 믿고 곁에 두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헌제는 이동하는 도중에 이각과 곽사의 공격을 여러 차례 받았는데 이 과정에서 헌제를 호위하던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헌제 일행이 서면에 이르렀을 때는 황제의 근위병이 백 명도 채 되지 않았고 모두가 떠나려는 마음만 있었으나 동승은 끝까지 헌제의 곁을 지키며 빠져나갈 방도를 모색했습니다. 당시 헌제 일행은 강을 건너가야 했기에 야밤에 몰래 이동했는데 강으로 가는 길에 있던 언덕의 높이가 십여 장이나 되어 내려가기가 힘들었으므로 동승은 헌제를 비단에 묶고 매달린 채로 내려가게 했고 이렇게 무사히 통과한 뒤 배를 타고 강을 건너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승은 그 과정에서 비단을 구하기 위해 헌제의 아내인 복황후가 가지고 있던 비단을 강제로 빼앗은 데다가 황후를 곁에서 모시는 사람이 이를 가로막자 그를 죽이기도 했고 헌제가 타고 있던 배에 사람들이 몰려와 매달리자 직접 창을 쥐고 휘둘러 그들의 손가락을 잘라서 물리쳤는데 잘린 손가락이 배 안에 가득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동승의 행위 자체는 난폭하고 잔인하다고 볼 수 있겠으나 그는 황제의 안위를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헌제 입장에서는 충신 중에 충신이었습니다. 헌제 일행이 거짓골이 되어 굶주리고 있던 중에 한의 태수 장양이 식량을 바치며 헌제를 영접했기에 헌제는 일단 안읍을 도읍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헌제는 이각과 곽사를 피해 도망치는 과정에서 양봉, 한섬 등과 같은 도적 출신 군벌들에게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이들의 공로를 무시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후한서에 따르면 한 무리의 소인들이 다투어 관직을 구했기에 세길 인수가 부족하여 송곳으로 무늬를 파서 줄 정도였다고 하며 어떤 무리들은 술과 고기를 가져와 황제 앞에서 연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도적 출신 군벌들과 그 수하들은 법도와 예절을 알지도 못했고 지키려 하지도 않았기에 당연히 기존 조정 대신들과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 사서에서는 이를 두고 동승과 한섬 등의 다툼을 권력투쟁으로 기록하고 있으나 오히려 동승은 땅에 떨어진 천자의 권위를 다시 세우기 위해 이들과 다퉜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건안 원년 결국 한섬이 동승을 공격하는 사태가 터졌고 동승은 장양에게로 달아났는데 이에 장양은 동승을 먼저 낙양으로 보내 궁궐을 수리하도록 했고 동승은 양안전이라는 궁궐을 완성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먹을 식량도 부족해서 쩔쩔매던 동승 등이 폐허가 된 낙양 궁궐을 수리할 여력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후한서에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가 나옵니다. 후한서에 따르면 족이라는 인물이 동승에게 형주가 전란에 가장 적은 피해를 입었고 매우 풍족한 지역이기 때문에 유표에게 지원을 요청해야 한다고 조언을 합니다. 그래서 조기가 형주로 가서 유표를 설득했기에 유표는 즉시 병사를 보내 낙양의 궁실을 수리하는 것을 도왔고 계속해서 수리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해 줬다고 합니다.
도적 출신인 한섬은 헌제가 낙양으로 도읍을 옮긴 이후에도 자신의 공을 뽐내며 방자하게 굴었고 정사까지 간섭하여 조정을 어지럽혔기에 동승은 이를 물리칠 지원군이 필요했습니다. 일찍이 동승은 조조가 헌제를 영접하기 위해 보낸 조홍을 원술의 장수 장로와 함께 가로막았기 때문에 그가 일 순위로 생각했던 지원군은 원술이었던 것으로 보이나 알다시피 원술은 자신이 황제의 자리에 오르려는 야욕이 있었기 때문에 이를 알아챈 동승은 다른 곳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그리하여 동승이 선택한 인물은 조조였는데 이를 계기로 조조는 궁궐에 도착해 곡물을 바치고 식량을 공급해 주었으며 동승과 모의했는지는 몰라도 한섬과 장양의 죄를 아뢰며 이들을 처벌해야 한다고 주장했기에 한섬은 곧바로 양에 주둔하고 있던 양봉에게로 달아납니다. 이렇게 동승은 조조를 끌어들여 도적 출신 군벌들을 쫓아내는 데 성공했으나 이는 이리를 쫓아내기 위해 호랑이를 끌어들인 꼴이었습니다. 조조는 낙양이 황폐해졌다는 이유를 들어 헌제에게 호연에 새로이 도읍을 세울 것을 권했기에 헌제는 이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호연을 도읍으로 삼은 뒤부터 모든 권력이 조씨에게로 집중되었고 헌제는 실권 없이 다스리기만 했으며 모든 관리들은 자리를 채우는 역할에 불과했습니다. 건안 오 년 헌제는 조조가 권력을 마음대로 부리며 자신을 핍박한다 여겼기에 결국 은밀히 동승에게 조서를 내려 천하의 의로운 선비들을 모아 함께 조조를 죽이라는 명을 내립니다. 그래서 동승은 황족이자 조조의 신임을 받는 유비를 불러 자신이 황제에게 받은 의대안에 비밀리에 내린 조서가 있었다고 말하며 마땅히 조조의 목을 베어야 한다고 했기에 둘은 조조를 암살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계획을 실행하기 전에 때마침 유비가 원술을 토벌하기 위해 출정하게 되어 일이 틀어지는 바람에 동승은 다시 계획을 세워야 했습니다. 헌제기 거주에 따르면 동승은 왕자복에게 곽다에게는 수백 명의 병사만 있었으나 이각의 수만 명을 무너뜨렸으니 단지 이른 조카가 나와 뜻을 같이 할지 안 할지에 달려있을 뿐이요. 옛날 여불위의 가문은 자초를 기다린 뒤에 지위가 높아졌으니 지금 나와 그대도 이와 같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왕자복은 동승에게 두렵고 황송하여 감히 그 책무를 맡을 수 없으며 휘하의 병력 또한 적습니다 라고 말했고, 이에 동승은 이를 처리하여 끝내면 조조의 완성된 병력을 얻을 것인데 도리어 병력이 부족하겠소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왕자복이 다시 지금 경사에 임무를 맡길 사람이 어찌 있겠습니까? 라고 걱정을 표하자 동승은 왕자복에게 장수교의 충집, 의랑 오석이 나의 복심이자 이를 처리할 사람들이요 라고 대답했기에 마침내 왕자복은 동승의 뜻을 따랐고 이렇게 계책이 정해집니다. 하지만 계획이 누설되는 바람에 동승, 왕자복, 충집, 오석은 모두 조조에게 죽임을 당했으니 조조 암살 작전은 이렇게 허무하게 막을 내립니다.
동승의 딸은 헌제의 귀인이 되었는데 조조는 동승을 죽인 뒤 동승의 딸도 죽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에 헌제는 동귀인이 임신한 상태라고 말하며 조조에게 여러 번 그녀를 살려달라고 청했으나 조조는 끝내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동귀인을 죽였습니다. 동승은 연의의 수혜자라는 이미지 때문에 반대로 자신의 야욕을 위해 황제를 이용하는 인물이라는 평가를 한때 받기도 했으나 실제로 사서의 기록을 살펴보면 그가 딱히 권력을 남용했다고 할 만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동승은 자신이 권력을 잡기 위해 조조를 암살하려 한 것이 아니라 황제의 명을 받아 그것을 수행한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황제의 명을 받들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었던 것이니 연의에서 나오는 한나라의 충신이라는 말이 틀렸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열전 동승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